김민재가 아시아 축구연맹 올해 국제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시아 축구연맹은 시월 삼십일일 카타르 도하에서 이천이십이 에이에프씨 어워즈를 개최했는데요. 그 결과 대한민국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가 이천이십이 에이에프씨 올해의 국제선수상을 받았습니다. 김민재는 이란의 메흐디 타레미와 일본의 미토마 가오루를 제치고 수상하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손흥민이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세 차례 수상한 바 있었는데 한국 선수 두 번째로 에이에프씨 국제선수상을 받은 선수가 되었습니다. 에이에프씨는 홈페이지를 통해 대한민국 김민재는 천구백구십 년 이후 나폴리의 첫 세리에 A 우승을 이끌면서 두각을 드러냈다. 그는 에이에프씨 올해의 국제선수상을 받으며 특별한 시즌을 마무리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김민재는 발롱도르 이십이 위에 오르면서 전세계 센터백 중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전체 수비수 중에서도 김민재는 당당히 일 위였습니다. 프랑스 레키프는 김민재가 발롱도르 최종 후보 삼십 인에 선정된 이유는 이번 여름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하기 전 나폴리에서 보여준 공중에서의 운동 능력과 첫 번째 빌드업 능력으로 전임자 칼리두 쿨리발리를 잊게 만들었기 때문이다라며 김민재가 후보에 오른 배경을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지난 시즌 철기둥 김민재란 벽으로 인해 리그 우승을 차지한 나폴리는 지금 김민재의 공백을 절실하게 느끼며 너무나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삼십일 나폴리 홈에서 열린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 더욱 그랬는데요. 에이씨 밀란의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한 올리비에 지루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지루는 전반 이십이 분 나폴리 수비라인을 농락하며 헤더로 선제골을 넣더니 이어 구 분 뒤에 다시 헤더로 멀티골을 완성했습니다. 나폴리에는 김민재 시절 함께 센터백을 보았던 라흐마니와 김민재 대체자 브라질 센터백 나탄이 있었는데요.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의 피지컬에 엄청난 경험으로 노련함까지 겸비한 지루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강력한 신체 조건을 활용한 경합 능력이 뛰어난 지루는 김민재와 나폴리를 애먹였는데요. 지난 시즌 나폴리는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를 포함해 에이씨 밀란과 총 네 번 맞붙었습니다. 이중 김민재는 총 세 번 출전했으며 세 경기 동안 지루에게 단 한 골을 내줬습니다. 당시 지루는 김민재에게 완벽하게 봉쇄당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리그 칠 라운드에서 김민재와 지루는 첫 만남을 가졌는데 김민재의 승리로 나폴리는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칼치오 나폴리 이십사는 경기 후 김민재는 철저하게 올리비에 지루의 움직임을 확인했다. 또 김민재는 공격을 돕기도 하고 후위가 자리를 비우면 전진해서 그 자리를 채웠다. 김민재는 최고의 움직임을 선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칼치오 메르카토는 김민재가 지루와 아름다운 몸싸움을 펼쳤고 승리했다. 김민재는 쉴 새 없이 지루를 붙잡고 이겨냈다고 칭찬했습니다. 지루는 피지컬 괴물이라고 불리며 수비수들을 위협하지만 코리안 몬스터 김민재는 그런 지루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를 떠나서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보이며 시월에 팀에 선정되는 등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민재는 나폴리를 비롯한 국내에서는 전 세계에서 최고의 센터백이라고 했지만 텃세가 심한 유럽 현지에서는 일 위는 아니고 사, 오 위 정도라고 했습니다. 스포츠 매체 나인티미닛은 십사 일 자체 Welcome to World Class 이천이십삼 시리즈의 일환으로 현대축구에서 매주 중요한 포지션인 센터백 중 최고의 선수 스물다섯 명을 선정했습니다. 일 위는 맨시티의 벽 후뱅 디아스로 입단 첫 시즌부터 에프더블유에이 올해의 선수, 이피엘 올해의 선수, 유럽 챔피언스리그 올해의 수비수 등을 휩쓴 디아스는 지난 시즌 트래블을 이끌며 경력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위는 인터밀란의 알렉산드로 바스토니, 삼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다비드 알라바였습니다. 지난 삼월 영국 매체 포포투는 세계 최고 센터백 텐을 선정해 발표하며 김민재를 오 위에 랭크시켰습니다. 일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다비드 알라바, 이 위는 파리 생제르맹의 마르키뇨스, 삼 위를 맨시티 후뱅 디아스, 사 위는 레알 마드리드 안토니오 리디거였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글로벌 축구 매체 더 풋볼 페이스풀은 현 시즌 전세계 센터백 탑 파이브를 발표하며 일 위에 맨시티 후뱅 디아스, 이 위 맨시티 존 스톤스를 뽑았고 김민재는 삼 위에 올렸습니다. 또한 많은 유럽의 매체들이 지금 김민재의 동료로 뛰는 데리흐트나 맨시티의 천이백팔십삼억으로 이적한 그바르디올이 김민재보다 더 나은 센터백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유럽 매체들의 선정에는 늘 몇몇 전문가들의 의견이 크게 반영되거나 각 리그를 우선시하는 등 주관적인 요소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전세계 축구 전문가와 기자들 그리고 선수들과 팬들이 선정하는 발롱도르에서는 세계 일 위 센터백은 단연 김민재였습니다. 어떤 수비수도 김민재보다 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에 일본은 유독 크게 반응했습니다. 에이에프씨 올해의 선수에 미토마가 선정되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또한 무엇보다 일본은 유럽에서 활약하는 수비수만큼은 자신들이 아시아 최강이라고 자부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김민재가 발롱도르에서 수비수 일 위에 오르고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까지 받자 이 소식에 일본 네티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박지성, 손흥민 그리고 디에프의 민재와 한국은 수년 간격으로 몬스터급 선수가 나타난다. 평균적으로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는 일본이 많지만 압도적으로 특출한 레벨의 선수도 나오길 바란다. 쿠보, 미토마가 더 빅클럽에서 도약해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황희찬도 이강인도 대단해. 한국 굉장하다. 곧 일본도 깨진다. 솔직히 한국 대표 쪽이 위라고 생각한다. 이것에 프리미어 득점왕까지 있는 거야. 아무리 전체의 레벨은 이기고 있다고 해서 일본으로부터 이 레벨의 선수가 나온 적은 없고 두 명이라도 팀에 이 레벨이 들어가면 크게 힘은 바뀔 것이다. 게다가 한국 선수의 대부분은 이런 잠재력이 있다는 것이다. 아시아 최강은 한국 대표일 것이다. 스팔레티가 김민재 정도의 공격적인 수비수를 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 그의 장점이 최대한 발휘되는 공격적인 수비를 다시 보고 싶어요. 김민재는 발이 빠르고 대인마크가 강하며 공격력도 있다. 세계 최고봉 수비수로 평가받는 것은 당연하다. 순수하게 아시아인 수비수가 이 순위는 굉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현실을 일본인은 인정해야 한다.
구보, 미토마가 요즘 조금 컨디션이 좋지만 오랜 세월 프리미어에서 득점왕 경쟁을 벌이고 있는 손흥민 등 한국인과 비교하면 방귀 같은 거야. 미토마가 황희찬이랑 비슷하거나 그보다 조금 밑이잖아. 토미야스도 민재보다 좋은 선수라는 의견이 드문드문 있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이건 뭐야? 웃음. 아시안컵이 너무 기대된다. 최근 일본은 A매치 육 연승을 달리면서 역대 최고의 팀이라는 말을 듣고 있는데요. 일본 내에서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을 이길 것이라고 장담하고 있지만 이런 주장을 하는 이들도 한국 대표팀의 유럽파 선수들의 수준은 자신들보다 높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김민재는 자신들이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했는데요. 그간 한국과 일본이 에이에프씨 올해의 국제선수상을 세 차례씩 나눠 가지며 양분했습니다. 올해는 김민재가 이 상을 받으면서 한국이 일본을 앞지르게 됐습니다. 아시아권에서 일본 선수들이 유럽에서 활약하는 것에 찬사를 보내고 있지만 한국의 손흥민, 김민재는 아시아 선수로서 유럽에서 활약하는 수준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일, 이위를 다투는 최고의 수준이라는 점에 감탄하고 있는데요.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과 일본이 붙으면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아시안컵이 열리기 전까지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칭송받는 손흥민과 세계 최고의 센터백 김민재의 활약이 더욱더 계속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안컵에서 한국과의 격차가 크다는 것은 각인시켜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